안녕하세요. 미야랩입니다. 오늘은 초록빛과 푸른빛이 나는 자석젤을 이용해서 바다 같은 색깔의 넵튠 네일 해보았습니다. 두 손가락씩 새끼손가락이랑 약지랑 한꺼번에 같이 진행했고요. 그 다음부터 검지와 중지 두 손가락을 같이 진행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연장하는 스티커를 검지와 중지에 붙여주고요. 젤로젤로 peel-off 베이스 이용해서 두 손가락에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젤로젤로 peel-off 베이스는 나중에 제거를 할 때 한꺼번에 연장한 네일을 똑 떨어뜨릴 수 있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살에 넘치지 않게 발라주고 두 손가락이 다 되었으면 구워줍니다. 저는 어떤 단계이든 다 60초 구워주고요. 그 다음에 아이비, 진비, 폴리젤 이용해서 콩알만큼 손톱들에 짜줍니다. 적정량 짜주었으면 브러쉬에 클렌저 묻힌 후에 휴지에 살짝 닦아서 적정량만 남겨주고요. 콩알만큼 짜주었던 폴리젤을 꾹꾹 눌러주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지난 영상들에서는 이런 부분들 되게 빨리 넘어갔는데 너무 빨리 넘어가서 전혀 과정이 보이지가 않아서 이번 영상부터는 조금 천천히 보여드리려고 해요. 붓에 끈적임이 묻어나거나 젤이 갈라지고 늘어지기 시작하면 브러쉬에 다시 클렌저를 묻혀서 매끈매끈한 상태에서 모양을 펴줍니다. 이번 네일도 제가 늘 하다시피 연장 모양은 끝부분이 뾰족한 아주 짤뚱한 스틸레토 형태로 모양을 잡아주었습니다. 사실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고 짧게만 연장을 하는 타입이라서 스틸레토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긴 한데요. 끝부분은 뾰족하게 모아주는 편입니다. 검지에 이어서 중지도 모양을 잡아주고요. 브러쉬에 클렌저를 묻혀서 톡톡톡 두드리다 보면 약간 폴리젤이 녹아서 옆으로 흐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구워준 후에 파일로 정리를 하면 돼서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울룩불룩한 부분이 없도록 최대한 두드리면서 곡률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요. 네, 울룩불룩한 부분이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은 파일로 갈아내면서 조금 정리를 하면 돼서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두드려주고 적당히 곡률을 확인해 준 뒤 구워줍니다. 구워주고 나면 이 폴리젤은 보통 표면이 포슬포슬하게 유지가 되더라고요. 바로 파일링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었고, 바닥에 가루가 떨어지니까 물티슈 한 장 깔아주고 파일로 모양을 잡아서 갈아줍니다. 지금은 위에 부분보다는 양쪽 옆에 사이드 약간 녹아서 굳어버린 폴리젤들 먼저 정리를 해주고, 저는 폴리젤 정리하면서 네일 양쪽 끝에 뾰족하게 남아있었던 부분도 같이 갈아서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해주는 편입니다. 파일로 열심히 갈아서 부드럽게 해주는데 가끔씩은 움푹한 부분이 남기는 해요. 근데 위에 어차피 또 컬러 젤들이랑 top gel 이렇게 깔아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크게 문제가 되진 않더라고요. 물론 self nailer니까 그렇게 디테일하게 <laughs> 잡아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너무 크게 패여 있을 경우에는 폴리젤을 한 번 더 얹어서 움푹한 부분을 메워주기는 합니다. 이 진빛 폴리젤의 경우에는 갈아줄 때 그렇게 가루가 포실포실 날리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로 뭉쳐서 모여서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막 기관지에 안 좋을 것처럼 자잘하게 날리는 파우더로 나오는 게 아니라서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았습니다. 모양을 다 잡아줬으면 가루들을 잘 털어주고 클렌저 티슈에 묻혀서 한번 닦아줄게요. 클렌저로 닦아내주면서 모서리나 밑에 부분, 네일 밑에 부분도 잘 닦아줍니다. 가루가 남아있으면 위에 베이스 젤이나 컬러젤 올릴 때 울퉁불퉁하게 남아버리기 때문에 가루를 깔끔하게 치워주고 그 다음 스텝 진행합니다. 흡진기나 가루를 보호해줄 수 있는 게 따로 없어서 저는 최대한 그때그때 물티슈로 닦아주고요. 그다음에 위니더푸 허니 베이스 젤로 커버를 한번 해줍니다. 이 베이스 젤은 상당히 묽은 타입이어서요. 다른 컬러들 조금 묽게 만들 때도 종종 제가 사용하는 편이고요. 물론 꾸덕한 질감으로 조색을 해야 될 때는 다른 제품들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 한번 구워주고 베이스색을 어둡게 한번 깔아줍니다. 메이브라운 제품을 썼고요. 이 제품은 약간 thick하지는 않고 조금 컬러 파우더가 덜 들어가 있는 느낌이어서 한 콧을 하면은 진하게 마무리가 되지는 않습니다만 저는 어두운 색깔을 한번 베이스에 깔아주는 용도로만 가볍게 사용할 거라서 one coat만 해줍니다. 저는 어떻게 해도 이게 얼룩덜룩하게 남긴 하더라고요. one coat만 하면. 네, two coat을 했을 때도 살짝 비는 부분이 있어서 one coat을 할 때 최대한 고르게 펴주려고 합니다. 베이스로 검은색을 깔아준 후에는 프롬더네일의 프롬 딥시 중에서 블루 컬러를 이용해서 자석 컬러를 한번 깔아줍니다. 프롬 딥시의 제 생각에는 거의 대표격의 컬러인 것 같은데요. 137번 컬러고 정말 단독으로 발라도 예쁜데 검정색 백그라운드에 발랐을 때 깊은 바다 느낌이 나서 좋은 조합인 것 같아요. 정말 추천하는 색입니다. 고르게 발라주고 한 손가락씩 자석으로 펄들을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왼쪽, 오른쪽, 그리고 밑에서 한번 모아줍니다. 밑에서 모아주면 곡률에 따라서 손톱 모양으로 커브가 생기는데요. 커브 따라서 반짝이면서 빛나는 모양이 예뻐서 저는 밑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씩 모아주고 있습니다. 모아주면 요렇게. 요 제품 프롬 딥시 제품 바를 때 약간 열감이 있기는 하더라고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그리고 탑젤 허니 탑젤로 발라줍니다. 허니 탑젤은 베이스보다는 훨씬 꾸덕해요. 그래서 커버를 할 때 그렇게 흘러내리거나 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구우면서 약간 흘러내릴 때도 있긴 한데요. 그럴 때는 파일로 마무리를 해주거나 약간 흐를 정도가 아닌 정도까지 얇게 올려주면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더라고요. 마무리를 하면 이렇게. 그리고 클렌저로 한번 닦아서 가루나 위에 굳지 않은 젤들을 한 번씩 닦아주고 정리해줍니다. 엄지손톱도 같은 프로세스로 연장하고 컬러젤 올려줄게요.
저는 엄지손톱이 굉장히 울퉁불퉁한 편이라서 이 베이스 젤 바를 때나 아니면 진비 폴리젤 얹을 때 최대한 빤빤한 모양이 되도록 신경을 써주는 편인데요. 베이스 젤 바를 때도 울퉁불퉁하니까 안 발린 부분 없도록 틈틈이 신경 써서 발라줍니다. 부어주고 진비 폴리젤은 엄지가 크니까 좀 넉넉하게 얹어줄게요. 마찬가지로 브러쉬에 클렌저를 충분히 적시고 덜어내준 후에 꾹꾹 누르면서 엄지손가락 모양으로 펴줍니다. 옆으로 삐져나오면 클렌저 충분히 묻혀서 다시 안쪽으로 모아주면 다시 들어가고요. 엄지손톱은 그렇게 길게 모양을 잡아주진 않았어요. 엄지손가락 손톱을 자주 쓰는 편이라 그 부분에서 많이 튀어나와 있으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적절하게 모양만 끝에만 살짝 튀어나오게 잡아줍니다. 엄지손톱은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표면이 넓어서 아무래도 얇게 연장을 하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두툼하고 통통한 느낌이 나게 끝에만 살짝 빼주고, 끝에를 빼주면서 손톱하고의 곡률도 조금 많이 달라서 층이 많이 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윗부분이 완만하도록 최대한 신경을 써줍니다. 부어주면 이렇게 포슬포슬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양쪽 사이드에 뾰족하게 튀어나온 제 네일 부분을 완만하게 만들어주고 위에 부분도 울퉁불퉁한 부분을 갈아서 정리해줍니다. 연장을 하고 나서도 이 폴리젤이나 연장할 때 쓰는 젤들의 미경화 젤들이 남아있으면 파일이 쉽게 끈적이니까 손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굳이 닦아내지는 않았는데 진비 폴리젤이 그렇게 끈적하게 남는 타입이 아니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파일이 손상되고 <laughs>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파일을 그렇게 막 여러 번 쓰지는 않아서 그 상태에서 정리해주고 가루 잘 털어줍니다. 티슈에 젤 클렌저 묻혀서 마찬가지로 가루 없게 잘 닦아주고요. 손에 있는 가루들도 한번 털어줍니다. 그 다음에 베이스 젤로 한번 커버를 해주고요. 커버해줄 때 진비 폴리젤 보면 약간 구멍이라기에는 훨씬 작은 점들이 뿅뿅뿅뿅 나 있는데요. 그게 좀 울퉁불퉁할 때가 있어서 베이스 젤 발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컬러 젤 바르기 전에.
베이스 젤 구워주고 블랙으로 배경색 깔아줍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고르게, 최대한 고르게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엄지손톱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좀 비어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살짝 더 얹어주는데 컬러가 진한 것들의 경우에는 경화가 가끔 너무 두껍게 올라가면 잘 안 되면서 안에가 물컹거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것 때문에 이 블랙은 굉장히 얇게 깔아주었습니다. 그 후에 프롬더네일 프롬딥시 블루 컬러 발라주었고요. 블루 컬러는 면적이 넓어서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넓은 면적에 고르게 너무 두껍게 올라가지 않도록 발라주고 펄 모을 때는 엄지손톱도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 그리고 밑부분 이렇게 모아서 최대한 펄이 위로 보이도록 해줍니다. 구워주고 그 위에 미니더프 허니탑 젤 발라줍니다. 뽀용하고 매끈하게 마무리 해주고요. 탑젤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두껍지 않게 발라주는데 가끔씩 너무 얇게 바르면 구운 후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leveling이 잘 안 된 건지 아니면 구우면서 수축해서 그런 건지 적절하게 깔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클렌저로 한번 마무리 해주고 바닥도 한번 닦아줍니다. 그러면 짠! 예쁘게 바다 모양의 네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